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이 오늘도 하락을 하는지, 그리고 SOXL을 지금 사면 안 되는 이유와 저는 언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이 결국 저번 주에도 반등을 하지 못하고 음봉으로 마무리하면서 약 마이너스 1.5% 정도 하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약 1.7% 하락을 했고 거기에 약 3배인 SOXL은 약 마이너스 5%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자, 한국 시장은 오늘 10월 3일 공휴일이기 때문에 쉬지만 미국장은 오늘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락을 하는지 그리고 또 SOXL을 왜 지금 매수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과 코스피 올 하락률이 22년 만에 최악이다. 자, 하지만 그날 또 뉴욕 증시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 반등했다. 나스닥 장초반 0.75% 상승. 자, 금요일날 마지막 날 이제 상승을 초반에 했다가 결국에 다시 1.5%나 하락을 했는데, 자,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이슈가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도 반등. 자, 근데 또 떨어지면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 하락. 자, 항상 뉴스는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하기 때문에 판단의 기준으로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참고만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도 한번 꼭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9월 29일 영상에서도 영국은행의 개입으로 나스닥이 상승할 것이다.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당연히 같이 상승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슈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에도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가능하지만 단기 반등에서 끝날 가능성이 그대로다. 항상 조심해야 되고 금리 인상은 여전이고, 그리고 지금은 무조건 하락장이기 때문에 더 떨어질 것이다. 조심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들에서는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락할 것이니까 지금은 관망을 하고 바닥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나스닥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금요일날은 윗꼬리까지 달았기 때문에 내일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이 하락함에 따라 시가총액 1위인 애플도 이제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을 확실히 만들었고 윗꼬리로 많이 달리면서 이제 장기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하면서 나스닥이 월봉이 제가 양봉으로 전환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월봉을 양봉으로 전환하지 못했고 음봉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애플도 같이 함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플도 아이폰 14가 나오긴 했지만 실제로 이 차트는 그러한 호재들과 다르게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앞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SOXL로 넘어와서 SOXL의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에서 전 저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TQQQ, 나스닥, 그리고 SOXL도 모두 다 전 저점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현재는 지지선들이 여러가지 있지만 이제는 저번에 코로나 폭락 때처럼 거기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관망하거나 홀딩을 하실 때에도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여전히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였고 하락의 크기가 급가속화되면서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 그리고 주봉에서도 볼린저 밴드를 열면서 굉장히 잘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봉 이동 평균선도 완벽하게 역배열이고 5주선과 이격도가 있기 때문에 금요일 날은 살짝 떨어지더라도 다음 주봉은 살짝 양봉으로 반등할 수는 있지만 추가적으로 5주선을 돌파하고 5주선이 평평해지고 10주선이 모이고 완전히 바닥이 나와서 오르려고 하기 전까지는 저는 매수를 하는 것보단 관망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XXL의 월봉도 보시면 나스닥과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음봉의 길이가 길고 추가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XXL의 가장 많은 비중들을 차지하는 엔비디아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에 왼쪽의 차트인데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엔비디아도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XXL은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는 나중에 바닥이 나오고 오르려고 할 때, 그러니까 주봉에서 5주선을 돌파하고 또 하락 추세선을 마감하고 이러한 상승 전환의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매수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냥 모아간다, 수량이 깡패다 라고 하시면 지금 XXL의 경우 약 1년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아, 지금 모아가세요, 지금이 저점입니다, 기회입니다 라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많은 유튜버들도 언급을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은 하락장이기 때문에 지금 수량을 모아가기보다는 진짜 바닥이 나오고 오르려고 할 때까지 기다리고 그때부터 매수를 하는 것이 수익적으로나 멘탈적으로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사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10년 동안 묵혀놓는 장기 투자보다는 추세를 따르는 추세 추종 매매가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1년 가까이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 이 기간 동안에는 비중 조절과 손절을 통해서 시드를 보존하고 그리고 리스크 관리하는 이 방법이 확실히 훨씬 더 효율적이었고 멘탈적으로도 더 좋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나고 나서는 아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승장 때는 또 시드와 비중을 늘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이 방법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 방법을 하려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차트에 대해서 꼭 공부를 하셔야 되고, 저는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도 다 중요하지만 항상 매수와 매도를 할 때에는 이 차트를 꼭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멤버십에서 차트에 대한 모든 것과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그리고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등 기본적 분석하는 것도 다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지금 그럼 손절할까요? 천재개미님 마이너스 몇 프로, 50% 이상입니다. 뭐 이렇게 하면 제가 모든 걸 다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손절을 해도 다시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절은 꼭 고민을 해보시고 일단 우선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하락장이기 때문에 따로 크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잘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간 동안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아니면 손절을 하고 확실히 공부한 이후에 그 이후에 공부를 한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공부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여전하고 지금은 하락 추세입니다. 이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 나스닥은 오늘 하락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일봉에서 윗꼬리를 달면서 아래로 떨어지다가 끝났기 때문에 이번 주도 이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봉은 이격도 때문에 오늘은 양봉이 살짝 나온다. 오늘은 음봉이 나왔지만 이번 주봉은 살짝 양봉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저의 예측입니다. 물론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번 주가 살짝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여전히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다시 떨어질 것이다. 지금은 공부가 우선이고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공매도나 SQQQ 매수가 나쁘진 않지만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냥 관망하고 공부를 우선으로 하는 것이, 공부를 완벽하게 해놓고 그 이후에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공매도도 해보고 또 나중에 상승장이 왔을 때는 수익도 많이 내고 이러는 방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